I love you, baby.
어머 어머 어머. 명수 선배한테 나쁜 거 배워가지고.
지난주 Get All Right에 이은 I Love You Baby. 정말 인상 깊었네요. <laughs>
이야.
무대가 너무 푸릇하고 너무 좋다.
잘해. 진짜 잘해.
맘나? 가 있어?
지난주로 사실 저는 여한이 없다라는 표현을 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저에게 주어진 무대는 덤인 것 같아요. 보너스. 제가 내려가는 순간까지 그냥 제게 주어진 이제 보너스 무대를 선사해드린다는 생각을 하니까 오늘 무대는 제가 한 나가수 무대 중에 가장 편했던 건 사실이에요.
범수 씨 오늘 노래
표정이 조금 어두우신 것 같은데요?
뭔가 만족 못하신 것 같아요.
아, 왜냐면 오늘 본인이 참가를 안 하셨거든요.
네. 막상 안 하니까 또 욕심 생겨요, 이게. 그 박수 맛은 정말 마약과도 같다는 얘기가 맞네요.
아니, 근데 우리가 딱 봤을 때는
다음 가수를 모실 텐데 이분의 무대를 보고 있으면 너무 떨려요. 저희 동료 가수분들도. 오늘 이분이 들려드릴 곡은 신성우 씨의 서시. 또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지 기대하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제대로의 여신. 와우.
야, 의상 좋네. 저거 옛날에 저기 위트니 휴스턴이 입던 거 그거.
휘트니.
그 가사가 보면은 뭐 이제 여행을 떠나는 나의 소중한 친구여 이렇게 힘을 실어주잖아요. 어떤 그런 응원하는 따뜻한 응원과 사랑의 마음이 좀 더 아름답게 전달될 수 있는 분위기를 조금 만들었다고나 할까요? 내가 항상 여기 서 있을게 이렇게 너를 위해서 내가 그냥 항상 등대 같은 친구가 되어줄게 이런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부르는.
지연아 화이팅!